자, 그래서 지금 여기 다 식혀가지고 놨는데요. 지금 총 보니까 어, 오백사십오 그램 정도가 나왔어요. 오백사십오 그램 정도 나왔는데 닭가슴살 백 그램에 한 사백 원 정도, 단호박 백칠십 그램에 한 팔백 원 정도, 계란 여섯 개에 육백 원 정도, 박력쌀가루 이백사십 그램에 천 원 정도, 꿀 백이십 그램에 한 팔백 원 정도 해가지고 한 삼천육백 원 정도 재료비가 들었는데, 어, 오백사십오 그램 나왔어요. 오백사십오 그램인데 삼천육백 원 정도의, 어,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신선한 재료가 아니라 완전 사람용 재료고, 직접 이렇게 먹잖아요. 직접, 직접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는 게 아니라 아, 맛있어요. 맛있고, 그 집에 어린이 있는 가정 같은 경우 어린이한테 줘도 되고, 이랬는데도 이런데도 아주 비싸게 주고 비싸게 주고 사 먹이는 것보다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먹이면은 훨씬 좋지 않을까요? 자, 이상이었습니다. 오늘은, 어, 닭가슴살 단호박 쿠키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